안녕하세요. 하나금융투자 리서치센터에서 유틸리티 담당하고 있는 유재선입니다. 오늘은 한국전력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주제는 이제 연료비 연동제에 관한 말들입니다. 예. 우선 지난주에 이제 연료비 연동제가 어, 산업부 보도자료를 통해서 어, 개편안이 확정이 됐고요. 관련된 내용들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지금 시장에서 제기되고 있는 우려와 그거에 대한 좀 코멘트, 어제 이제 있었던 씨이오 간담회 내용들도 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한국전력 전기요금 요것들은 사실은 어, 규제는 다 마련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마련이 돼 있었는데 잘 안 지켜지고 있었을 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어쨌든 이것들을 조금 어, 세련되게 바꿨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틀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도 그 총괄원가라는 이름으로 제도가 시행이 되고는 있었습니다. 매년 한 번씩, 매년 일 회, 일 년에 일 회 정도 산정을 해갖고요. 어, 적정한 요금 수준을 반영을 하게끔 마련을 해놨는데 이게, 어, 실제 요금에 반영이 되지 않다 보니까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적자가 나게 됐던 거고요. 요게 잘 지켜진다면 사실 지금 제도도 크게, 어, 바꿔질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자체가 연료비 연동제 혹은 뭐 환경비용 반영 이런 모든 원가 변동을 요금에 녹였다는 그 어떤, 어, 근본적인 생각은 똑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조금 바꾼 거는 어떤 소비자에게 인식을 조금 다르게, 어, 정의를 함으로써 이 연료비 연동제에 따른 요금 인상을 조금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관련된 내용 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어, 총괄원가라는 규제에서 조금 분리를 해서 연료비 조정요금을 신설을 했고요. 그리고 기후환경요금 요거를 재정의를 해갖고 분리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기타 어떤 다른, 어, 할인제도 일몰이라든지 뭐 주택용 요금의 좀 불합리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개선을 했고요. 지금은, 어, 여기 표 이 번에 보시는 것처럼 현행 요금, 기본 요금, 저희가 월마다 얼마를 쓰겠다 총 상한을 정해놓은 요금에 이제, 어, 기본 요금의 성격이 있는 그런 어떤 요금 체계가 플러스에다가 실제로 사용한 요금, 전력량 요금 요 두 개를 더한 게 지금의 체계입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 더 구분을 해 놓은 게 지금의 어떤 개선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향후에, 어, 저희가 고지서를 받게 된다면은 기본 요금, 그리고 전력량 요금, 그리고 이 연료비 변동분 플러스 환경비용 이렇게 구분돼서 저희가 고지를 받게 될 겁니다. 어, 기후 환경 비용은 오 점 삼 원이고요. 킬로와트 아워당요. 어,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아이피에스, 재생에너지 관련된 비용이 사 점 오 원, 그리고 온실가스 배출권 관련된 게 영 점 오 원입니다. 그리고 신규로 이제 계절관리제, 저희가 겨울철에 석탄 발전량을 굉장히 많이 줄이고 있거든요. 십이월부터 삼월까지 시행이 됩니다.
이후 관련된 실제 소요된 비용 영 점 삼 원, 그래갖고 총 오 점 삼 원을 환경 비용으로 분리를 해냈습니다. 여기서 오 점 삼 원에서 영 점 삼 원은 이번에 add가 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실질적인 인상 효과가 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나머지 오 원은 기존에 있었던 전기요금에서 따로 그냥 살짝 분리를 해낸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고지를 해서 사람들에게 아, 이 전기요금이 단순히 그냥 어떤, 어, 준조세 성격의 공공요금이 아니다. 어, 어떤 유가나 석탄, 환율 이런 어떤 대외 변수에 따라서 변동할 수 있는 서비스에 대한 대가다, fee다 라는 걸 좀 인식을 바꿀 수 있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전체 전기요금에서 기후환경 비용이 얼마만큼 되고 이게 향후에 어떻게 바뀔 것인지, 뭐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달성하는 과정에서 얼마큼 들어갈 것인지 이런 것들은 계속, 어, 갱신이 되고 언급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자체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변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표 사 번에서 보시겠지만 이 주택용 쪽에서도 조금 일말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그냥 누진요금 하나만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계절별 시간대별 요금제라고 해서 요건 제주 지역에 한해서 지금 시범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어, 에이엠아이라고 해서 그 지능형 계량 검침기 요게 보급이 돼야만 사실 이런 것들을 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거든요. 어쨌든 에이엠아이 설치한 가구에 있어서 이렇게 계절별로 시간대별로 요금을 합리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더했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요거는 향후에도 계속 보급을 해갖고 뭐 이천이십사 년이나 이십오 년 정도 되면은 거의 전 국민 대상으로 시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가장 중요한 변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료비 조정요금, 요게 이제 연료비 연동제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조금 복잡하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십 년 십일월까지 십이 개월 평균 요금을 기준 연료비로 잡아놓습니다. 그러니까 기준을 싹 잡아놓고요. 삼 개월마다, 그러니까 내년 일월에 실적 연료비는 직전 삼 개월, 그리고 내년 사월에 실적 연료비는 직전 삼 개월, 이렇게 해갖고 딱딱딱 끊어서 반영을 하게 됩니다. 일월, 뭐 사월, 칠월, 시월이 되겠죠. 지금 산업부 같은 경우에는 내년 일 분기, 이 분기에 각각 삼 원, 오 원의 요금 인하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총 합쳐서 한 일조 원 정도 되는 규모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일 분기 때 요금이 하락을 하겠죠. 이 분기 때도 하락을 할 겁니다. 그럼 하반기에 어떻게 될 것이냐? 요거는 아직은 다른 코멘트를 주지는 않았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어, 유가가 실제로 한전의 원가에 반영되는 시기가 대략 한 오에서 육 개월 정도 delay가 있다는 걸 감안을 하면요. 최근에 유가가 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을 잡고 오르고 있는 거고요. 이 오, 육 개월 정도 되는 시차에 따라서 하반기에는 아무래도 이 떨어졌던 부분이 다시 인상이 되지 않을까. 뭐 인상폭은 지금 더 진행되는 유가 흐름에 따라서 좌우가 되겠지만요. 적어도 이렇게 마이너스 삼 원, 마이너스 오 원에서 정체돼 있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게 이제 사실 가장 핵심적인 연료비 연동제 부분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기후환경 비용 오 점 삼 원에 대해서는 특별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제 있었던 한국전력 씨이오 간담회하고 Investor Day 나온 내용하고 좀 연결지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좀 우려하는 바는 일단 연료비 연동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내년 상반기에 삼 원, 오 원이 깎여서 약 일조 원 정도의 인하 효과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게 일단은 가장 큰 우려가 되는 거고요. 요게 영업이익의 마이너스 이펙트로 다가올 것이다 라는 게 가장 큰 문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내년에 하반기에 가서 요금이 올라야만 이 인하 효과가 회복이 되면서 실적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다, 이런 확신을 가질 수가 있을 텐데, 요거에 대해서 사실상 한전 씨이오께서 어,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향후에 이 어떤 그 요금 정상화 혹은 뭐 인상, 뭐 연료비 연동제에 따라서 제대로 반영이 돼야 되는 부분이 언제 될 수 있냐면은, 어, 유월 십육일까지 제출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산업부 고시에 통해서 확인된 건데, 전월 십육일까지 제출을 하면은 이십일까지 산업부 기재부에서 답변을 해야 되는 그런 어, 법적인 절차를 마련해 놨기 때문에 유월 십육일에 인상안이 제출이 되고 이십일에 그게 확정이 되면은 칠월부터는 당연히 그게 반영이 됩니다. 자동적으로 반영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그러니까 이 연료비 연동제에 대한 우려는 유월 십육일 혹은 이십일 사이에는 해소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어제 있었던 씨이오 Investor Day에서도 좀 더 확인이 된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환경비용 오 점 삼 원에 대해서는 산업부 보도자료에서는 특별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결국 이 가장 중요한 게 뭐 발전량이 석탄이 줄고 엘엔지가 늘고 이런 발전량의 변화도 물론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이 재생에너지 비용, 알피에스, 이티에스 이런 것들이 당연히 시장에서는 꾸준하게 우상향이 될 것이다 라고 우려를 하고 있는데, 이게 요금에 반영되지 않는다면은 이 연료비 연동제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게 가장 큰 걱정이었거든요. 근데 요거에 있어서도 어, 실제 뭐 총괄, 원가, 정산에 녹여서 실제로 요금 정산에 좀 반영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총괄원가 정산에는 이 실제로 이 연료비 조정에서도 약간 미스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요거까지도 좀 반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연료비 연동제 상한폭이 정해져 있거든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 원, 그러니까 킬로와트 아워당 오 원 정도고요. 요걸 대략적인 금액으로 환산하면은 판매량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지만 최근 판매량 트렌드나 산, 그 한전의 내부 전망을 좀 감안을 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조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는 이 점 오조 원까지는 커버가 가능한데 이 점 오조 원을 초과하거나 미달한 거에 있어서는 차후에 정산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우려하는 거는 유가가 너무나 많이 올랐을 때, 뭐 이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서 뭐 오십 퍼센트 오르거나 그랬을 때 이 이 점 오조 원 연동제로 커버하지 못하는 원가 상승분은 어떻게 할 것이냐, 요거에 대해서도 사실 문제가 있었는데 요 초과분도, 어, 미반영된, 그러니까 연료비 연동제로 미반영된 잔여 부분은 요것도 차후에 총괄원가에 정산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있는 총괄원가 제도랑 크게 별반 다를 거는 없습니다. 단지 요거를 좀 분리해서 부과를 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연동제를 시행하기로 했다라는 것 자체에서 약간 좀 차이점이 있을 것 같고, 그 방식에 있어서 명시를 했을 뿐 지금 있는 규제, 그러니까 완벽한 규제랑 크게 다를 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어, 우려를 하는 뭐 연료비 연동제가 좀 약간 불안정한 거 아니냐, 혹은 환경 비용을 미반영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은 사실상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향후 이게 잘 지켜지는지 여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규제 자체는 그렇게 틈이 없어 보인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향후에 적어도 저는 빠른 시일이라면 유월 정도가 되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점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유월에, 그러니까 칠월 요금이 제대로 인상이 되는지, 그리고 향후에 총괄원가 정산이 어떻게 될 것인지, 요게 가장 핵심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료비 연동제가 갖는 의미는 이전처럼 그 총괄원가 정산이 실제 요금에 반영되지 않아서 실적이 망가지고 배당도 안 좋고 그리고 투자 재원도 마련 못하는 어떤 그 악순환의 사이클에서 가장 벗어날 수 있는 큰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진짜 유틸리티 기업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적정 투자 부수, 그러니까 이익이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고 거기에 기반해서 배당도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고 투자비 부담도 이제 많이 해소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잘 지켜지는지 여부만 가장 좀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명하고 원칙적인 규제가 마련이 돼 있고, 사실 이미 있었던 규제를 좀 다른 의미로 동어 반복을 한 거지만요. 이걸 잘 지키는지 여부가 valuation 향방을 좌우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요 발표가 난 날하고 다음 날하고 이틀 연속 거의 십 퍼센트대 이렇게 주가 상승이 나오고 지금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여전히 valuation 영 점 이오 한 이칠 요 사이에서 보면은 굉장히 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어, 정상화된 트렌드라든지 혹은 이 비슷한 총괄원가 규제가 적용이 되고 있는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도 피비 밴드 영 점 삼 배는 충분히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같은 맥락이라면 한전이 훨씬 더 upside가 크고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같은 틀에서는 같은 valuation이 적정하다고 한다면 한전의 upside는 충분히 정당화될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평을 하자면은 이 제도에 있어서 어, 실제로 어, 지켜질 수 있다는 것만 확인이 된다면은 어, 다시 없을 역사적인 이벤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도 도입을 했었고요. 근데 이천십사 년에 철회를 했습니다. 그만큼 제도가 지켜지기가 어렵다는 게 좀 사실은 좀 현실적인 어려움인 것 같습니다만, 어, 지금 이 연료비 연동제 혹은 기후환경 비용의 반영은 단순히 그냥 한전 실적만 가지고 평가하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 이천오십 년 뭐 탄소 중립 혹은 재생에너지 확대 과정에서 소요되는 어, 투자비 마련, 이런 어떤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 어, 어떤 출발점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지 한전의 재무구조 반영, 뭐 전기요금 정상화 이런 틀로만 보기보다는 전반적인 국가적인 에너지 믹스, 에너지 전환 계획에서 어, 변환의 과정에서 이제 좀 핵심적인 요인이다. 그래서 이거는 잘 지켜질 수밖에 없다. 어떤 규제의 당위성이나 현실성 이런 것들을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고 여전히 한전은 싸다. 그래서 이 규제가 갖는 의미는 만만치 않고 어, 물론 지켜볼 필요는 있겠지만 주가가, 주가는 이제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기 때문에 기다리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상 좀 어려운 내용이었지만요. 좀 자세히 좀 보시면은 어, 투자의 기회를 좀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